오, 이거는 트레일러에서 봤던 바로 그 장면. 안녕하세요. 레츠고 이 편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상록시티는 지금 체육관이 잠겨있는 상태라서 웅이인 줄 알았는데 웅이가 나오는 곳은 상록시티가 아니라 여기 회색시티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체육관을 격파하기 위해서 회색시티로 출발합니다. 이 번 도로, 도로가 순서대로 돼 있네. 여기로 들어가 보면은 뽀샤시 효과와 함께 상록숲으로 돌아왔습니다. 뭐야 여기는? 헉? 누나다 누나다. 귀여운 은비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한번 싸워보자구. 누구? 저번에 잡았던 꼬렛을 꺼냈고요. 붙어보자 한번. 막치기 한 번 더. 아, 요게 다른 스킬을 빨리 배워야 할 텐데. 은비 누나의 꼬렛을 때려 잡아버렸습니다. 귀여워. 헉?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얜 또 누구야? 파브르 정문이가 나왔습니다. 한번 붙어보자. 어떤 곤충 잡았나 보여줘. 뿔충이야? 귀엽구만. 구구 출동. 독침 독침. 독 걸리는 거 아니야? 헉? 오케이, 독 안 걸렸어. 바람 일으키기 가자. 오, 폭풍 일어났습니다. 효과가 굉장했다. 파브르 정문이 조금 더 센 애 잡아야 되겠어. 어, 잠깐만. 어, 피카츄가 한 마리 더 나왔어. 이거 뭐야? 거기다가 이로치 아니야? 오, 얘도 암컷인가 보네. 어, 뭐야, 깜짝이야. 오, 뭐야. 공격하니까 공이 안 던져져. 타이밍을 잘 맞추어서 지금이다. 아, 오케이, 이거지. 일화에서 약간 실수했지만 포켓몬고 하루 이틀 했던 길이가 아니죠. 아, 오케이, 쭉쭉쭉 오르는구만. 저번에 잡았던 캐터피의 상태가 이상해. 헉? 우리 애벌레가? 와, 이펙트 봐봐. 와, 역시 괜히 스위치 포켓몬이 아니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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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진화가 되었더니 상당히 좀 멍청해 보이는 단대기로 진화를 했습니다. 아, 이게 크기가 작아서 원래 무게랑 키보다 약간 좀 작은 것 같고, 이러면 속도가 빨라지는 건가? 와, 몬스터볼 엄청 많네. 헉? 벌레 유인 코롱, 이거 뭐야? 희귀한 포켓몬이 나오기 쉬워지는 향수. 상록숲에는 어떤 희귀한 게 있을지. 헉, 이상한 향기가 퍼지면서 희귀한 게 나오는. 오, 잠깐만, 전부 다 반짝거리는데? 왜 저거 엄청 많아져? 잠깐. 헉, 주변으로 반짝반짝거리는 벌레들이 엄청 나오고요. 오, 나다 나다 나와 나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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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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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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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버터플라이가 나왔어. 오, 이뻐 이뻐. 큼직한 우리 나방이 나왔습니다. 와, 얘는 막 움직여. 오, 색깔이 약간 달라졌다. 헉, 어려운 거 아니야? 너도 길이의 동료가 되라. 어, 잠깐만, 이거 어, 잘 던졌는데 왜 안 떠? 하나, 둘, 셋. 오, 결었지. 역시 포고 하루 이틀 한 길이 아니지. 아, 오케이. 와, 레벨 엄청 올라. 센 애 잡으니까 경험치 엄청 올라. 스피드스타. 비가 오는 날에도 날아다닐 수 있다고 하는데요. 와, 근데 무게가 왜 이렇게 무거워? 아니, 웬만한 초등학생 무게 아니야? 이상해. 잠깐만, 이상해 씨가 나오는데? 와, 이거 엄청 효과 좋. 잠깐만, 잠깐만. 스타팅 바로 잡아, 스타팅. 가자! 이상해 씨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엄청 효과 좋네. 이상해 꽃까지 가자!
오케이, 그렇지. 완벽했어, 완벽했어. Excellent 아니죠. 퍼펙트였어, 퍼펙트. 세 번. 아, 오케이, 좋았어. 씨앗에 많은 영양분이 있어서 며칠 굶어도 건강하다고? 어, 코롱 효과 끝났다. 오케이, 너무 많이 잡았어. 오, 왜 뭐야. 달홍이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와, 단대기다. 자, 환상 포켓몬의 스피드스타 뮤야 가자. 오, 이거 뭐야? 우리 달홍이 우는 거 아니야? 미안해. 상록숲이 끝이 나면은 드디어 회색 시티로 들어왔습니다. 어, 뭐야, 또 왔어? 그렇게 당해놓고 또 왔구만. 아, 여기가 웅이구만. 어? 뭐야, 얘 착하잖아. 오, 뮤야 왜 그래? 어? 갑자기 뭐 찾았나? 오, 나나 열매를 찾아줬고요. 괜히 환상이 아니네. 와, 뭐야 이게? 야돈이 아니야? 어? 잠깐만, 아줌마가 부탁을 하네. 아, 어, 야돈 받으러 되겠다. 어, 뭐 주는 거 아닌가? 어디 가신다, 어디 가신다. 오, 퀘스트 봐봐. 야돈아, 얌전히 있어야 돼, 알았지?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뭐야, 바보같이 생겼어. 아줌마 선물 주세요. 헉? 뭐 주지? 어, 이거 뭐야? 큰 진주를 받았습니다. 오, 이거 팔면 되는 건가? 일단 포켓몬 센터로 가서, 아, 여기 체육관이다. 오, 이거는 트레일러에서 봤던 바로 그 장면. <laughs> 뭐야, 이거 유치원생들 아니야? 자격이 있나? 타입의 상성을 잘 아는 트레일만 들어갈 수 있다. 바위 타입에게 유리한 풀이나 물. 풀 하나 있긴 한데. 오케이, 일단 들어갈 수는 있게 되었습니다. 와, 이건 하나 팔아야 되겠지? 팔아야 되겠다. 아, 오케이. 오, 용돈이 두 배로 올라갔고요. 그러고 보니까 박물관도 있다. 오십 원 내고 결락해야 되겠다. 벌레야, 벌레. 투구푸스. 와, 얘도 조만간 잡아줘야 되겠다. 달맞이산. 오, 맞다, 맞다, 맞다. 저기도 가봐야 되는데. 그러면 웅이랑 싸우기 위해서, 자, 우선은 이상해씨를 조금 더 키운 다음에 써야 되니까 일 번으로 넣어놓고. 오, 의젓한 성격이네. 아, 성격도 있구나. 뚜벅초도 앞으로 조금 보내놓고 이상해씨를 볼에서 꺼내서. 와, 아크 포켓몬 때랑 비슷하네. 아, 물도 조금 더 구해서 가봐야 되겠다. 주변에는 물이 없는 것 같고요. 블루시티부터 가서 물 포켓몬 좀 잡아야 되겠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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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지금 블루시티로 못 가는 건가? 아, 무조건 상록숲에서 싸워야 되나 보네. 이상해씨를 조금 더 렙업 시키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엄청 큰 요 엑스라지에 뿔충이도 진화시켜버려야 되겠다. 뿔충이도 지나가자. 그 도감 다 채워버리자. 가자! 오, 딱충이로 진화를 했습니다. 오, 잠깐만. 이건 진짜 이로치 같다. 바로 잡아버려야 되겠어. 오야, 진짜 이로치야. 별이 반짝거렸고요. 버터플은 너로 간다.
아, 오케이. 오, 완벽해 완벽해. 이 편부터 이로치를 잡아버리는 기리 트레이너. 깔끔하다 깔끔해. 가자. 오케이. 딱충이 드디어 십 레벨 달성. 멋쟁이 독침붕으로 올라갑니다. 가자. 오, 와, 침이 엄청 크네. 찌르고 찌르고 또 찌른다고 하는데요. 근데 엄청 무겁다. 바로 첫 번째 배지에 도전합니다. 어, 이거 돌아가도 되게 돼 있는데 귀요미랑 한번 싸워봐야 되겠다. 그래, 붙어보자. 오, 좋아 좋아. 누가 나오나 보자. 아키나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한번 싸워보자고. 오, 눈 큰 거 봐봐. 꼬마돌. 오, 주먹이 머리만 해. 귀요미 이상해 씨로 이상해 씨 덩굴 채찍. 오, 이거 뭐야? 헉? 이펙트가 달라. 오, 원래 보던 이펙트랑 상당히 좀 다른 것 같고요. 오케이, 특공 일어났다. 뭐야, 하나밖에 없어? 기야. 단발 귀요미랑 싸워야 되겠다. 오, 얜 남잔가 보네. 가라 뚜벅초. 오, 화났어 화났어. 오, 뚜벅이 화났어. 오, 오, 뭐야, 단단해져. 오, 뭐야, 구슬같이 되더니 방어가 올라갔다고 하고요. 뚜벅초 수면가루. 오케이. 오, 가루를 막 뿌렸더니 <laughs> 뭐야, 귀엽구만. 흡수 들어갑니다. 가자. 아, 오케이, 흡수해버려. 오, 레벨이 높기 때문에 한 방에 잡아버렸고요. 꼬맹이도 귀엽네. 그러면 드디어 웅이다, 웅이다. 만화랑 똑같이 생겼어. 회색시티 포켓몬 체육관의 관장인 웅이야. 굳은 의지는 포켓몬한테도 드러나지. 멍청아, 한 가지만 쓰면 바보 아냐? 그래, 한번 붙어보자구. 뭐야, 와칸다 포에버야? 오, 음악 달라, 음악 달라. 오, 배경도 달라졌어. 보스는 음악 다르네. 오, 꼬마돌. 바로 이상해씨 덩굴 채찍. 오, 큰 게 하나가 나와서 정수리를 때려버렸더니 한 방에 죽어버렸습니다. 오, 롱스톤. 뚜벅초로 또 농락해줄게. 길고 단단한 롱스톤이 나왔습니다. 머리 엄청 커. 먼저 써, 먼저 써. 헉, 조심조심. 헉? 돌 하나 떨어졌어. 어? 안 통하는 건가? 어, 가루 스킬 얘한테 안 통하는 건가? 수면 가루는 매즈가 안 통하나 보네. 오, 세 번째, 세 번째. 아, 뭐야, 귀여워. 흡수 공격 가자구. 아, 오케이. 머리 흡수 딱. 오, 효과가 굉장해서 체력도 풀로 채우면서 길쭉이를 한 방에 잡았습니다. 뭐야, 웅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오, 공인 회색 배지를 수여할게. 오케이, 드디어 기추와 기리가 첫 번째 회색 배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기술 머신 일 번 박치기. 아, 풀백이 아니네. 어, 피카츄가 왜 조이콘을 들고 있지? 저거 뭐야? 이렇게 흔들면 되는 건가? 오, 흔들었더니? 헉? 긴장했던 탓에 지쳤다. 하지만 즐거웠던 것 같다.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헉? 어? 얘는 누구야? 내가 길인데 왜? 그린? 헉, 뭐야? 일 세대에 원래 이런 스토리가 있었나? 그린이 튀어나왔고요. 태초마을에서 여행을 시작했다고 오박사 할배한테 들었다. 그래 그래? 얘랑도 나중에 붙는 거 아니야? 뭐야 네가 최강이라고? 오, 얜 또 뭐 준다. 슈퍼볼을 다섯 개 받았습니다. 뭐 나 때는? 뭐야 그린이 꼰대였어? 오, 얘 뭐야? 오, 뭐야? 순식간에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우리의 그린. 웅이 얼굴이 딱 들어가면서 회색 배지를 드디어 받았습니다. 꼬맹아 나 이제 보내줘. 잠시 삼 번 도로로 나가보자. 어? 얘는 뭐야? 코치 트레이너야 뭐야? 원래 이런 애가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 싸워보자. 오, 코치 트레이너 일 조. 오, 형이다. 우리 중학생 일 조 형이. 오, 뭐야 이상씨 얘도 있어. 그러면 나는 구구를 꺼내면 되지. 몸통 박치기. 헉? 오, 몸통 박치기 하는데 채찍이 나와. 따라하기 이거는 뭐였지? 구구의 따라하기. 어, 아, 아까 썼던 거 따라하는 거다. 오, 똑같이 박치기 했더니 삼분의 일을 깎았습니다. 오, 좀 세다 이거지. 선배 이상의 씨를 드디어 사뿐하게 잡아버렸습니다. 오, 기력의 조각. 이거 깨우는 거 아닌가? 태초마을에서 시작을 해서 블루시티로 달려가고 있는 기리와 기츠. 본격적인 물 포켓몬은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